저번 스탈폰 편을 이어서 던전 클리어 시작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 편부터는 제가 유튜브 자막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유튜브로 자막을 넣으면 유튜브가 자막을 생성하면서 영상의 정보를 얻고 태그 효과를 보기 때문에 앞으로 자막은 유튜브 자막을 이용하는 게 채널 성장에 더 좋다고 볼 수 있다 판단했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 제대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던전은 생각보다 길어요. 앞으로 던전들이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아, 길막하네. 하나는 죽자. 자, 여기서 후크샷을 써주세요. 100원을 얻었다. 자, 이동합시다. 위로 갑시다. 죽어. 피하고. 죽어. 투구 뺏고. 죽어. 자, 여기도 지나갑시다. 잘 가라. 죽어. 피하고. 죽어. 자, 계속해 지나갑시다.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아, 무서운데. 아야. 이 해골놈. 잘가. 여기 벌레들을 정리해 줍시다. 아무래도 저는 용사고 쟤네는 괴물이니 잡아야죠. 뭐 안 잡아도 되긴 해요. 여기서 잠수하시면 됩니다. 자, 끌어주시고. 아, 보스의 열쇠를 얻었다. 자, 이제 맵을 체크해주세요. 아직 많이 남았네. 빨리 이동합시다. 일단은 오른쪽으로 이동합시다. 오, 스릴 있어. 아야. 자, 여기서 이쪽으로 이동해주세요. 50원을 손에 넣었다. 자, 이번에는 뭘까? 또 50원이네. 이번엔 쓸만한 걸까? 작은 열쇠를 손에 넣었다. 나름 괜찮네. 저기는 입구 쪽에 가깝네요. 그러면 피리를 이용해서 입구로 이동합시다. 자, 다시 후크 장착하고 지금부터 시간상 스킵을 좀 했습니다. 바쁘다 바빠. 위로 갑시다. 순간 저 친구 어떻게 잡는지 잊었네요. 마법의 가루야. 요정병 채워주시고 자, 이제 지나갑시다. 중간 보스입니다. 여기는 이제 눈을 떴을 때 후크샷으로 기절을 시켜야 합니다. 생각보다 길었고 저 마법이 알고 보니까 방패로 막아지더라고요. 너무 맞았나? 아야! 아! 피하고 일단 피 채우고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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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피하고 아! 야, 너네들은 여태껏 만난 중간 보스 중에 제일 성가시구나. 피하고 아, 빗나갔네. 침착해. 죽어. 죽어, 죽어. 좀 많이 때렸네요. 아, 이제 죽었다. 잘가. 너만 남았구나. 자, 빨리 잡자. 피하고 앗! 아, 빔 좀 싸줘. 자, 맞자. 아, 에이미. 피하고 피하고 때립시다. 잘가. 생각보다 길었다. 자, 빨리 이동합시다.
밑으로 갑시다. 여기 친구들을 정리해주세요. 옆으로 갑시다. 자, 후쿠샤 쏘고, 오, 스릴 있네. 작은 열쇠를 손에 넣었다. 이제 보스 잡으러 갑시다. 생각보다 길었군요. 길막 신나게 하는구만. 다시 포션 채우십시다. 자, 후쿠샤 정비하시고 열쇠 사용해주세요. 저 밑에는 어디에서 연결됐을까? 드디어 보스다. 바람의 물고기를 깨우러 왔다는 외부인이 내 놈이냐? 히, 한 입에 먹어치워주마. 좋다, 상대해주마. 굉장히 화려하군. 후커. 자, 여기서 팁은 한 방향에 그냥 있으시면 됩니다. 저처럼 여러 방향으로 이동해서 때리려고 하면 시간을 많이 잡습니다. 피도 깎이고. 그리고 저 꼬리가 은근히 센터에서 견제하네요. 아야. 아.
좋다. 이제 제대로 해볼까? 대기하겠습니다. 죽어, 죽어, 죽어! 오케이. 죽어, 죽어, 죽어! 아야! 앗! 저게 뭐지? 여러분, 눈동자 잘 보시고 꺼내세요. 가짜도 나옵니다. 좋아. 이렇게 된 거 다양한 패턴을 보여드리자. 저놈은 가짜입니다. 이쪽으로 좀 나와봐. 아, 가짜만 나오네. 어, 진짜다. 죽어, 죽어. 이겼다. 크, 분하다. 내 놈, 아직 이 섬이 어떤 곳인지도 모르나 보지? 히히히, 멍청한 녀석 같으니라고. 히히, 히히, 히히. 이봐, 빨리 쓰러지라고. 내가 이겼어. 넌 그저 내가 쓰러뜨린 몬스터 중 하나일 뿐이다. 생명의 그릇을 손에 넣었다. 자, 위로 갑시다. 폭풍의 마림바를 찾았다. 신전, 신전에 섬의 비밀이 있다. 다음 지역 힌트는 신전이군요. 그럼 감사합니다.